중간고사 대비문제 중삼 중간고사 대비문제 어, 인수분해 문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 문제는 인수분해를 우리 친구들이 연습이 많이 되어 있는 친구들은 아주 쉬운 문제였을 겁니다. 하지만 인수분해가 아직 준비가 안 된 친구들은 아마 헷갈릴 수 있었던 문제였을 겁니다. 한번 볼까요? 자, 다음 중 인수분해를 바르게 한 것은 이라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문제를 보고 여기에서 바르게 인수분해 한 게 무엇인가 찾아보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럼 일 번부터 우리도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보, 볼까요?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b. 일단은 이거 두 개 한끼리 묶으면 공통인수가 묶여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a가 묶여져 나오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되고 플러스 b가 묶여져 나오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. 그렇다면은 a 플러스 bx의 제곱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만 하면 됩니까? 이게 인수분해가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거까지 인수분해를 해줘야 되겠죠. 그래서 a 플러스 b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한 게 인수분해가 완벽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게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 이 번도 한번 봅시다. 이 번도, 아, 이거 얼마나 친절한 문제입니까? 요 앞에 있는 두 개씩 그냥 묶어가지고 인수분해 하면 되게 돼 있네요. 자, 그럼 봅시다. x의 제곱을 묶어내면 x 플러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사를 묶어내면 x 플러스 일이 되죠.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x 플러스 일이 공통이니까 x 플러스 일을 먼저 적어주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를 적어주면 이게 또 인수분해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데 위에 거 보니까 이 앞에 마이너스가 왜 붙었죠? 틀린 겁니다. 이 번 틀린 거죠. 자, 그 다음에 삼 번. 자, 삼 번도 한번 보세요. 이게 얼마나 친절한 문제입니까? 삼 번도. 삼 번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 그냥 여기에서 x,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x항, 그 다음에 이것도 이, 이 묶어낼 수 있게끔 되어 있죠. 자, 그래서 이 항을 xy 마이너스 xg 이렇게 쓰고 플러스 어, 이, 이지 마이너스 이와이 이렇게 써줘 볼까요? 그럼 더 잘 보이죠, 그죠? 자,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? 요거 x끼리 묶을 수 있죠. x 묶어내면 y 마이너스 g가 되고 얘도 이를 묶어낼 수 있네요. 이거 마이너스 이를 묶어낼까요? 마이너스 이를 묶어내면 어떻게 됩니까? 이것도 y 마이너스 g가 되죠. 그러면 y 마이너스 g가 공통이니까 y 마이너스 g 공통으로 적어주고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는 겁니다. 자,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요거하고 요거하고 지금 같을까요? 틀리죠? 삼 번도 틀렸다는 겁니다. 인수분해 틀렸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.
자, 이 녀석은 또 우리가 어떻게 인수분해 해야, 되, 해야 되겠습니까? 이거는 a의 제곱이 먼저 보이죠. a의 제곱끼리가 보이고 x는 x끼리 보이고, 그래서 a의 제곱 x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적어볼게요. 그러면 a의 제곱을 먼저 묶어내면 a의 제곱 묶어내면 x 마이너스 일 되고 이것도 마이너스하고 x 마이너스 일이 되죠. 그럼 공통인수 x 마이너스 일을 묶어내면 x 마이너스 일하고 a의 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이것도 인수분해 되니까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일, a 플러스 일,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지금 요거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어떻습니까? 이 x 플러스 일이라 했는데 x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사 번도 틀린 답이 되는 겁니다. 사 번 틀렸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오 번. 자, 이거 오 번 한번 보세요. 이거 오 번은 뭐 할 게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잘 보세요. 상수항이 지금 마이너스 에이비죠. 그러니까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도, 얘도 우리가 나타낼 때 어떻게 나타낼 수 있습니까? A 마이너스 B하고 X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요. 그죠? 지금 A와 B의 부호가 다르죠? 이것도 부호가 다르고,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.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답입니다. 오 번. 오 번은 굳이 인수분해 할 것도 없이 우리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풀 수 있겠죠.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일 번부터 일단 사 번까지가 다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남은 오 번이 되는 겁니다.